제가 지금부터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펌프는 주입하는 입구가 이렇게 보시면, 예, 예, 여긴 적혀 있어요. 예, 프레스타, 던롭. 요거는 지금 프레스타 방식과 던롭 방식을 두 가지를 동시에 쓸 수 있는 펌프고요. 그리고 이걸 또 빼서 뒤집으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요게 적혀 있습니다. 슈레더라고요. 슈레더. 슈레더 방식. 근데 자전거의 밸브 방식은 세 가지예요. 던롭, 프레스타, 슈레더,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프레스타하고요, 프레스타하고 던롭 방식은 뭐 그 밸브 입구가 사이즈가 좀 비슷해요. 그래서 요 구멍이 조금 작죠. 요걸로 그냥 다 쓰실 수 있고요. 슈레더 방식은 좀 큽니다. 슈레더 방식은 쉽게 말씀드리면 자동차 바퀴 바람 넣는 주입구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자, 이게 슈레더 방식이 좀 큽니다. 자, 지금 마침 앞에 있는 자전거가 슈레더 방식이에요. 자, 제가 슈레더 방식에 바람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꽂으시고요. 깊숙하게 꽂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레버를 위로 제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펌핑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펌핑을 하실 때 공기압은 보통 일반적인 산악자전거나 일반 생활자전거는 공기압이 어느 정도 들어가시냐면요, 보통 사십에서 오십 정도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로드는 보통 팔십에서 백 사이를 많이 넣으세요. 로드 바이크는. 그리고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는 조금 얇으면서도, 예, 로드보다는 굵죠. 그런 자전거들은 보통 칠십, 팔십 정도 들어가십니다. 피에스아이 기준이고요. 예, 요렇게 보시면 펌프에, 예, 눈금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이게 피에스, 피에스아이 기준으로 바깥쪽을 보시면 돼요. 바로 보시면 수치가 좀 낮고요. 바깥쪽에 뭐 이십, 사십, 보통 저희가 피에스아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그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다 넣으셨으면 이렇게, 네, 빼시고요. 네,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자, 요거는 프레스타 방식의, 프레스타 방식의, 네, 타이어입니다. 네. 자, 구찌가 원래 이렇게 잠겨져 있어요. 잠겨져 있고요. 요걸 우선 푸셔야 됩니다. 구찌를. 자, 보시면 요게 프레스타 방식, 요걸 푸셔야 돼요. 이걸 안 푸시면 바람을 못 넣습니다. 예, 이렇게 움직여야 됩니다. 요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아까 펌프, 네, 요 펌프를 자, 프레스타 방식으로 할 수 있게끔 돌려놓은 다음에, 자, 여기다 꼽습니다. 네, 꼽고 깊숙하게 꽂으세요. 그리고 제끼시고, 네, 이렇게. 보통 일반 샵에 가시면 펌프가 거의 다 이런 모양이고요. 이렇게 빌려서 쓰시면 됩니다. 뭐 모든 샵들이 펌프는 다 무상으로 대여를 해드리고요. 네, 쓰신 다음에, 네, 잘 갖다 놓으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빼셔야 됩니다. 이렇게 뺄 때 흔들어서 빼시면 이 밸브 요 주둥이가 부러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너무 흔들어서 빼지 마시고요. 바로 툭 하고 빼세요. 그리고 주, 그리고 마지막에 또 중요한 거, 요걸 꼭 잠그셔야 됩니다. 이거 안 잠그시면 바람이 다 셉니다. 예, 이렇게 잠그셔야 되고요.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걸 푸시고, 네, 푸시고, 예, 요쪽에다, 자, 이렇게 꽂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레바를, 예, 제껴주세요. 그 다음에 펌핑을 하십니다. 그리고 뺄 때는 제끼시고, 그리고 밑으로 쑥 이렇게 빼세요. 흔들어서 빼시면 여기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 넣으셨으면, 네, 이렇게 잠궈 주세요. 실제로 제가 이거를 바람을 몇 번 제가 넣어드린 적이 있거든요. 특히 여성분들이나 어린이들은 제가 넣어드렸는데 빼다가 <laughs> 저도 이게 부러진 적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기존에 바람 넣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데미지가 쌓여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아무리 기술적으로 잘하고 이렇게 빼더라도 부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람 넣어드리다 부러뜨리면은 제가 그건 또 제가 교체해드려야 되니까 <laughs> 몇 번 그러고 나서부터는 바람 넣는 거를 제가 안 하게 됩니다. 공구 빌려드리고요. 펌프 빌려드리고 직접 하시라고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네, 요 부분 그래서 부러질 수 있다는 거, 예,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던롭 방식입니다. 네, 보통 일반 생활 자전거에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이고요. 자, 요 부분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 던롭 방식은 보시면 이 부분을 풀면은 바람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 넣으실 때는 요, 이 부분을, 예, 손을 대면 안 되세요. 이렇게 빠지죠. 네. 원래 손을 대시면 안 되고요. 이 부분은 항상 꼭 잠겨 있어야 됩니다. 완벽하게 잠겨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힘으로 세게 이렇게 쪼아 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에 아까, 예, 프레스타 방식과 던롭 방식이 이게 혼용이기 때문에 여기다 꽂아 주시고요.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레버를 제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넣으시면 바람 들어가는 소리 들리시죠? 예, 예. 이렇게 넣으시면, 예, 되고요. 자, 이거는 뭐 자꾸 그냥 막 빼셔도 돼요. 그리고 그냥 꽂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중요한 건 이 부분은 부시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세 가지 밸브 방식에 따른, 예, 공기를 넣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자전거를 타시면서 바람이 빠지시면 뭐 자전거 샵 아무데나 가셔가지고, 예, 펌프는 뭐 빌려주시니까 바람을 편하게 넣으시면 되고요. 네. 근데 이 넣는 법을 몰라가지고, <laughs> 네, 좀 망설여, 망설이시고 또 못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겠죠. 네. 제 영상을 참고하시고, 네, 하시면 바람 넣는 거는 뭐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바람 넣을 때 쓰는 펌프의 이 설명을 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많이 팔리는 펌프고요. 이게 멀티용이에요. 세 가지 밸브 방식이 다 해당이 됩니다. 여기 구멍이 좀 크죠? 예, 요거는 슈레더 방식이 되고요. 요거는 좀 작아요. 이거는 프레스타 방식이 됩니다. 자, 여기서 슈레더 방식을 쓰실 때는 반대편으로 밸브를 제껴 주시면 되고요. 화살 표시가 요래 있습니다. 이거는 바람이 요 방향으로 나간다는 뜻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프레스타 방식으로 쓸 때는 또 반대편으로 이렇게 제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펌핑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요걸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자, 요거는 던롭 방식에 쓰시는, 네, 겁니다. 여기 딱 그 던롭 방식 이렇게 돌려서 꽂으세요. 이게 딱 꽂아 갖고 돌리면 이게 꼽, 꼽혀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나서 펌핑 하시면 바람이 여기로 나오죠. 네. 요 상태에서 요로 꽂으시고 제끼시면 <laughs> 안 됩니다. <laughs> 바람이 요로 빠져요. 네, 그래서 자, 요로 뒤로 제끼시고 나서 이제 이쪽을 쓰시고 이쪽을 쓰셔야 돼요. 이쪽을 쓸 때는 바람이 요로 나옵니다. 네, 그래서 자, 요렇게 쓰시면, 자, 프레스타 쓰실 때는 요렇게, 던롭을, 저, 슈레더를 쓰실 때는 요렇게, 그리고 자, 던롭 방식을 쓰실 때는 요렇게 꽂아서 돌려주세요. 네, 그리고 휴대용 펌프가 또 있는데요. 휴대용 펌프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휴대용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모양이. 자, 요거는 지금 보시면 프레스타 방식입니다. 입구가 좀 좁죠. 그래서 이렇게 제끼시고 펌핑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던롭 방식도 요걸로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 근데 던롭은 좀 물리는 부분이 작아서 바짝 밀어 가지고 이렇게 제껴 주셔야 돼요. 예, 던롭 방식에도 사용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슈레더 방식을 쓰시려고 하실 때는 이걸 빼 주셔야 돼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고무가 있습니다. 요게 있고요. 요걸 돌려서 이렇게 꽂아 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시 안에 꽂아 주세요. 자, 이러면 이제 이게 슈레더 방식으로 이제 됩니다. 자, 슈레더 방식으로, 자, 이렇게, 예, 슈레더 방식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